따라라! <laughs> 하루 200, 한 달 6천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이제 제가 저희 이제 비행장에 와 있는데요. 이제부터 제가 방제하는 요령이라든가 방법이라든가 어떤 종류의 방제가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보시면 그 오늘 저 방제하는 걸 항공에서 그 bird eye view로 촬영해 줄 그 말씀드렸죠? 맹꽁이라고. <laughs> 맹꽁이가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 그 이착륙장에 보시면 저희 E616이 대기 중에 있습니다. 제가 우선 이 맹꽁이를 먼저 하늘에 띄우고 자리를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저 610을 띄워서 방제하는 요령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맹꽁이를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하늘에 띄워놨고요. 제가 이제 조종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지금 저 하늘에 보시면 지금 저희 맹꽁이가 밑으로 내려보면서 쭉 찍고 있습니다. 지금 조종기를 만지고 있지 않는데도 아주 안정적으로 있죠. 자, 그럼 맹꽁이 조종기는 놔두고, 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까이 오시고요. 자, 그럼 저희 방제 드론 E616을 시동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공중에 띄웠습니다. 공중에 띄웠고요. 일단 뭐 수동 방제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수동 방제는 이렇게 띄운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제가 우선 반자동 방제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드를 반자동 방제로 만들어 놓고요. 자, 반자동 방제를 만들어 놓으면 미리 세팅해 둔 높이, 간격, 이게 조정이 됩니다. 그리고 그 러더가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체가 옆으로 돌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직진하고 우측으로 이동, 좌측으로 이동, 그것만 가능한 거죠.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올려도요, 바로 자리를 잡습니다. 자, 그럼 자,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전진을 하면,
작업 시작. 오른쪽 분사 펌프가 정상적으로 분사되었습니다.
자, 지금 잘 보이시지 않으시겠지만은, 자, 멈췄습니다.
왼쪽 분사 펌프가 정상적으로 분사되었습니다.
전진을 하게 되면 분사 펌프가 나옵니다. 대신 옆으로 이동을 할 때는 분사 펌프가 나오지 않습니다. 자, 옆으로 이동할 때요. 자, 이렇게 이 기기를 이용해서 원하는 그 폭만큼 이동을 할 수도 있겠지만, 미리 저희는 폭을 5m로 지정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화면에 보시면 오른쪽으로 이동, 왼쪽으로 이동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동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손을 대지 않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동만 눌러보면 기체가 오른쪽으로 정확하게 세팅해 놓은 만큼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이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이동하면 마찬가지로 왼쪽으로 정확하게 세팅해 놓은 만큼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당겨 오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당겨오면 당겨오는 순간에는 분사가 됩니다. 하지만 멈추게 되면 분사도 멈추게 됩니다. 자, 이게 반자동 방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마침을 누르고요.
작업 완료.
확인 누르고요. 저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AB 패턴 비행이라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여기 누르고요. AB 패턴을 누르고, 자, 일단 현재 있는 위치를 A로 지정하겠습니다.
A 지점 설정 성공.
자, A점 설정한 다음에 여러 가지 뭐 세팅을 할 수 있는데 이건 뭐 그렇게 뭐 중요하진 않고요. 그 다음에 확인. 그 다음에 기체를 이동시키겠습니다. 자, 쭉 이동을 시켜서 방향을 잡고요. 그 다음에 B 포인트를 저장합니다.
비지점 설정 성공.
자, 그 다음에 방제 방향을 설정합니다. 방제 방향을 설정합니다. 그 다음에 확인 눌렀습니다. 자, 그럼 A하고 B 지점은 선택이 됐죠. 그 다음에 방향은 선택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스타트를 누르게 되면요.
작업 시작.
자, 작업 시작한다고 하면서 전 조종기 가만히 놔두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기체가 자, 자기 혼자 자, 지금 가고 지정해둔 만큼 한 만큼 옆으로 이동할 때 당연히 나오진 않죠. <clears throat> 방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정지를 하고요.
일시정지.
그 다음에 마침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을 누르면 끝났습니다. 자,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반자동 방제 두 가지 방법입니다. 전후진 비행으로 해서 이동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A, B 포인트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완전 자동 방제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전 자동 방제는요, 정말로 완전 자동 방제입니다. 자, 보시면, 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이 지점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0으로 가서요. 용접기 기획하기 들어가서 기체를 매핑하게 누릅니다. 측정 시작 누르고요. 자, 현재 있는 위치를 예를 들어 이제 설정을 합니다.
Waypoint가 성공적으로 추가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위치로 가서 자, 이 부분을 또 설정을 합니다.
Waypoint가 성공적으로 추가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지점으로 가서 자, 여기도 설정을 합니다.
Waypoint가 성공적으로 추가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지점을 설정을 합니다.
Waypoint가 성공적으로 추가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네 군데의 지점을 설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사각형이 된 거죠. 이 사각형 안을 자기 혼자 방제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기 전에 저희가 경계 지점 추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기체를 착륙장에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착륙장에 내려놓고요. 그 다음에 자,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 되는 일입니다. 여기 이제 기체 위치 위에 놓고요. 경계 지점 추가를 합니다.
교정 성공.
자, 교정 성공하고 종료했습니다.
직진
자, 경계 지점 추가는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지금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그 구역을 지금 설정을 조그만 구역을 설정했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 기체가 한번 떠서 10분 동안 방제할 수 있는 그 평이 3000평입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방제를 지금 해야 되는 데가 한 5000평 정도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중간에 배터리가 모자라거나 약재가 모자라거나 둘 중에 계속 모자라겠죠. 그럴 경우에 자동으로 자기가 돌아올 지점을 지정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약재가 떨어지거나 예를 들어 배터리가 떨어지게 되면 방제를 하다가 중간에 멈추고 이 자리로 돌아와서 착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약재를 채워주거나 배터리를 교환해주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다시 이 기체가 이륙을 해서 멈췄던 지점으로 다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지점에서 끝까지 다시 방제를 하는 겁니다. 아주 똑똑한 거죠. 자, 우선 저희가 이제 좁게 했으니까 그러진 않겠지만 우선 경계 지점 추가까지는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자리로 돌아가서 실제로 자동 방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방제를 하기 전에 우리 맹콩이 어떻습니까? 지금 조종기를 바닥에 내려놨는데도 아주 안정적으로 있습니다. 아주 대단한 놈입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제 이거를 했고요. 자, 이제 자동 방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을 누르게 됩니다. 시작을 누르고, 자, 세팅값을 저장하고 확인을 누르고요. 업로드 중이죠. 자, 업로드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작업 시작.
자, 작업 시작을 누르면 자기 혼자 시동이 걸립니다. 자, 보십시오. 시동이 걸리고요. 자, 저는 지금 조종기에 손을 대지 않고 있습니다.
도착점이 기록되었습니다.
<coughs> 자, 그러면 자기 혼자 <coughs> 아까 포인트 설정한 지점으로 지가 혼자 날아갑니다. 그리고서 이제부터 자, 높이랑 간격은 저희가 미리 세팅한 값으로요. 자, 그리고 자기 혼자 지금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아무것도 손대지 않고 있습니다. 자기 혼자 지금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자, 작업 완료됐다고 합니다. 작업이 완료가 되면 만약에 배터리가 떨어지거나 그 전에 약재가 떨어지게 되면 아까 이렇게 세팅해둔 그 경계 지점으로 돌아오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 작업이 끝나게 되면 저렇게 제자리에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서 확인을 누르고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다시 이륙을 시켜서 착륙 지점으로 데려오면 됩니다.
자, 안정적으로 착륙을 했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맹꽁이 뭐 위에서 얼마나 잘 찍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도 하늘에서 너무 고생했으니까 이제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맹꽁이 안정적으로 내려왔고요. 자, 녹화 종료 버튼 누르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자동이라든가 반자동이라든가 이런 그거를 보여드린 이유는요. 물론 이제 제가 뭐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방제를 수익 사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자가 방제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뭐 두 분 다 이런 자동 방제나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면에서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다른 것도 아니고 저희 교육원에서 사용하는 기체들도 그렇고 여러 가지 방제 드론 중에서 이런 기능이 있는 드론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사용법에 대해서 이건 뭐 자동 방제를 하려면 이렇게 한다라고 설명은 뭐 나중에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뭐 그 드론마다 그 다음에 시스템마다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요번에는 뭐 자세히 설명드리진 않았고요. 어쨌든 이런 기능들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고, 자가 방제를 하시는 분도 두려워하실 거 없고, 그 다음에 방제에 대해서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도 아, 내가 실력이 너무 없는데 이게 과연 될까, 이런 거에 대해서도 크게, 물론 이제 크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됩니다. 물론 뭐 여러 가지 위급 상황에는 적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사실 위급 상황에는 GPS 모드를 끄고 ATTI 모드로 비행을 해야 됩니다. ATTI 모드라는 건 여러분들 뭐 많이 아실 겁니다. GPS가 없이 완전 수동으로 이제 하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장이라든가 여러 가지 외부적인 요인 때문에 드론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걸 수동으로 데려오기 위해서는 ATTI 모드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사실은 그 ATTI 모드로 기체를 조종하는 법을 여러분들이 많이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자동 방제를 이용하신다면 아주 무지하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따라라! 하루 200, 한 달 6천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